사 일오 국회의원 선거가 두 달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원주권 선거 구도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원주 갑을의 현역 의원 두 명이 모두 일찌감치 예비후보 등록을 했고 이광재 전 강원도지사의 출마 여부가 최대 변수로 남아 있습니다. 강탁균 기자입니다.
원주 갑 선거구에는 민주당 권성중, 박우순, 한국당에서는 현역인 김기선 의원, 새로운 보수당 김수정, 국가혁명배당금당 신현상 후보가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원주 을 선거구에는 민주당에선 현역인 송기헌 의원, 한국당 김대현, 윤용호, 이강우 후보, 민중당 이승재, 국가혁명배당금당에선 이태우, 정성호, 장현숙 후보가 나섰습니다. 특히 원주권의 경우 현역 의원 두 명 모두 일찌감치 예비 등록을 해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현재 강원도에선 원주의 현역 의원들만 예비 등록을 했기 때문입니다. 당내 공천 굳히기 전략으로 읽힙니다. 이런 가운데 지역 정치권의 관심은 더불어민주당에 모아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송기헌 의원이 있는 원주 을을 후보자 추가 공모 대상지로 결정하면서 현재 민주당 공천은 갑, 을 모두 비어있는 상태. 이광재 전 강원도지사의 거취가 최대 관전 포인트로 떠오르는 이유입니다. 원주 갑에선 이미 민주당 내에서 이 전 지사에 대한 노골적인 견제가 시작됐습니다. 박우순 예비후보는 기자회견을 열고 이 전 지사에게 지역구 출마보다는 전국구 비례대표로 출마하라고 요청했습니다. 강원 선거대책위원장직을 수락한 이 전 지사의 출마 여부에 따라 원주권 선거구도는 다시 한번 요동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탁균입니다.